네, 오늘은 야간 driving입니다. 서울의 야경 명소가 몇 군데 있어요. 그 중에 북악 스카이웨이라는 곳으로 한번 driving을 해볼까 합니다. 북악 스카이웨이는 저도 처음 가봐요. 그쪽에 있는 팔각정으로 가게 될 건데 그곳에서 보는 서울 야경은 어떤 느낌일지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.
내부순환로도 밤에 타면은 꽤나 이쁜 도로예요. 높이 떠 있어서 그런지 뭔가 좀 기분이 달라요. 차만 안 막히면. <laughs> 환절기라 비염 환자인 저는 약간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여러분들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와, 여기는 주차장 관리를 경찰분들이 하시나 봐요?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<laughs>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제대로 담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사진을 많이 찍고 있어요. <laughs> 저게 뭐야? 오락실에 있어. <laughs> 이거 언제 쫓기겠네. <laughs> 피구왕 통키가. 근데 왜 또 피구왕 통키가 축구야? <laughs> 네, 차 안에 다시 들어왔습니다. 들었던 대로 확실히 야경 명소라고 불릴만 곳이긴 해요. 일단은 잘 감상했으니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확실히 멀미 있는 분들한테는 <laughs> 그닥 좋지 못한 길이에요. <laughs> 그래도 멋진 야경을 볼 수 있다면 그만한 가격은 치러야죠. 여기를 러닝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? 되게 힘들 것 같은데.
네, 오늘도 무사 귀가했습니다. 북악스카이웨이 쪽으로 다녀왔고요. 일단 듣던 대로 야경이 굉장히 멋있는 곳이었어요. 가는 길도 이쁘고 서울에 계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서울로 여행이나 관광 오셨을 때 남산 쪽 야경은 다 봤고 남산 말고 다른 야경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잘 보고 왔는데 이 느낌이 화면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어느 정도까지 전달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만 들어갈게요. 다음번에 봬요.